년 전에 미국의 해피 홀리데이 또 메리 크리스마스 이 단어를 어떤 걸 쓰느냐 관련해서 논쟁이 좀 벌어지기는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치적인 이슈로도 역시 발전이 되기도 했는데, 이 세상에서는 이 성탄절을 맞이하여서 두 부류의 사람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 부류의 사람은 이 성탄절이 되면 아, 아기 예수님이 오신 날이지, 이렇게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수 앞에 나오는 부류가 있는가 하면, 또 한 부류는 성탄절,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를 해도 예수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예수님께 나오지 않는 사람, 이렇게 두 부류의 사람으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도 두 부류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기억하는 사람과 잊어버리지 않는 사람과 또 잊어버리는 사람, 이 두 부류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시편 119편 139절 말씀입니다. 139절 말씀 보면, 내 대적들이 주의 말씀을 잊어버렸으므로, 잊어버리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나이가 들면 깜빡깜빡 잊어버리는 분들도 있는데, 여기서는 이런 분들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의 말씀을 잊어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시인이 이들을 뭐라고 평하냐면 내 대적이라고 표현합니다. 대적. 이 시인에게 있어서 대적은 어떤 사람이냐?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할 때 자신에게 잘 못해주고 또 어려움을 주고 힘들게 하고 손해를 끼치고 이런 사람이 대적이 아니라, 이 시인에게 대적은 누구냐면 주님의 말씀을 잊어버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인은 기준이 분명합니다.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주님을 기준으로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시인의 대적은 주의 말씀을 잊어버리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주의 말씀을 잊어버리는 사람들이 나오니까 또 어떤 사람이 나올까요? 잊어버리지 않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시편 119편 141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가 미천하여 멸시를 당하나 주의 법도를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법도 주의 말씀을 잊어버리지 않는 시인이 등장합니다. 시인의 대적이 등장하고 또 시인이 등장하는데 그 시인의 대적들은 주의 말씀을 잊어버리는 사람들이고 시인은 주의 말씀을 잊어버리지 않는, 기억하고 붙잡는 사람, 그 사람이 시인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잊어버리는 것과 잊어버리지 않는 것은 아주 굉장히 중요한 그 의미가 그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대하는 태도를 보면 그 사람이 주님을 어떠한 태도로 대하는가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주의 말씀과 관련하여 여러 가지 속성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첫 번째가 주의 말씀은 어떠한 속성이 있느냐? 의롭다라고 말합니다. 의롭다. 주님도 의로우신 분이시고 그 주님의 말씀도 의로운 말씀이라고 이 시인이 말을 합니다. 139편 137절, 오늘 본문이 시작하는 이 시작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옳으니이다. 주님이 어떤 분이시냐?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주님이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판단은 옳습니다. 바른 판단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본문 마지막 끝에 마지막 절은 뭐라고 나오냐면 119편 144절 말씀입니다. 주의 증거들은 영원히 의로우시니, 주님도 의로우신 분이신데 주님의 말씀, 주님의 증거들도 의롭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시작할 때도 의를 말하고 끝날 때도 의를 말하는데, 시작할 때는 주님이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끝날 때는 주님의 말씀이 의로운 말씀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의로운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의 속성, 주님의 속성이 말씀을 통하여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은 그 주님이 어떠한 속성을 갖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주님께서 의로우시기에 주님의 말씀도 의로운 말씀인 것이고, 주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은 바로 주님을 닮아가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 보면 그 세례 요한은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과 그 어린 시절에 수태고지 그리고 찬양 그리고 출생 관련하여서 이렇게 예수님의 그 수태고지와 번갈아 가면서 나옵니다. 세례 요한의 수태고지 사가랴에게 천사가 말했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예수님의 수태고지 탄생 예고를 했고, 그 다음에 그 세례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의 찬양이 나오고, 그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의 찬가가 나오고, 세례 요한의 탄생이 나오고, 예수님의 탄생이 나옵니다. 이것이 번갈아 가면서 나옵니다. 왜 이렇게 누가가 누가복음을 쓸 때 그와 같이 번갈아 가면서 이것을 썼냐면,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어떤 사람이냐? 예수님을 닮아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삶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12명의 제자를 불러서 제자로 양육했지만 그 이전에 제자들에게 모델이 되는 제자가 있었는데 그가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이 그 말씀대로 살아가며 예수님을 닮아가는 또 닮은 그와 같은 사람으로 살았습니다. 2014년도에 정의란 무엇인가 라는 책이 출간되면서 우리나라에 굉장히 베스트셀러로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미국의 하버드대의 마이크 샌델 교수가 이 책을 썼는데 쉽지 않은 책입니다. 쉽지 않은 책인데 많은 사람들에게 팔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읽고 그것이 많이 회자가 되었습니다. 그걸 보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이 정의, 공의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이 많은 겁니다. 어떻게 하면 이 사회가 정의로울 수 있을까? 그리고 내가 속해 있는 이곳이 정의로울 수 있을까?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정의에 대한 관심은 많지만 정의가 무엇인지, 어떠한 행동을 했을 때 정의롭다고 말하는지 사람마다 기준이 다릅니다. 우리가 뉴스를 보면 어떤 기준에 없다 보니까 사람마다 이것은 옳다고 말하고 이것은 그르다고 말하는 것이 다 의견들이 나누어집니다. 최초의 살인자인 가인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자신의 제사는 받지 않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이 공의롭지 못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창세기 4장 4절과 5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가인이 몹시 분했습니다. 안색도 변했고 분노가 솟았습니다. 누구를 향하여 이것이 나오는 거냐면 하나님을 향하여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의롭지 않다는 겁니다. 본인이 생각할 때에 나도 동일하게 하나님이 제사를 받으시고 복을 주셔야 마땅하다고 본인을 생각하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행하지 않으시니까 마음에 분노가 나는 겁니다. 의로움의 기준이 자기 자신에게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뱀의 그 유혹에 넘어가서 선과 악을 알게 나무의 실과를 따먹는데 그때 그들이 가졌던 마음이 뭐냐면 하나님이 의롭지 못하다는 겁니다. 그들 마음속에 교만함이 생겨서 이것을 먹음으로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이런 기대를 가졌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공정하지 못하다는 겁니다. 공의롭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인과 마찬가지로 아담과 이 하와도 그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의의 기준, 어떤 것이 공의의 기준이 되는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119편 138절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명령하신 증거들은 의롭고 지극히 성실하니이다. 주께서 명령하신 말씀, 의로운 것은 무엇이 의롭냐? 말씀이 의로운데 그 말씀은 주님께서 명령했기 때문에 의로운 말씀입니다. 의로우신 주님께서 말씀하셨기에 의로운 말씀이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지극히 성실하다고 말합니다. 주님의 말씀의 속성, 첫 번째, 의롭다라고 하는 것이고, 두 번째, 성실하다는 겁니다. 성실하다고 하는 것. 이것은 신실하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 주의 약속의 말씀, 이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시건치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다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이 하신 약속 신실하게 하나님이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그것을 성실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시편 119편 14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의는 영원한 의요 주의 율법은 진리로소이다. 주님의 의는 영원한 의, 그 의가 영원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 속성에 대해서 말하는데, 의롭고 성실하고 세 번째는 진리라는 겁니다. 진리. 주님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입니다. 진리라고 하는 것은 어제 하나님이 그 말씀에 의지하여 이렇게 행하셨으면 오늘도 그 말씀대로 동일하게 말씀 행하시는 것이고 내일도 그 말씀대로 동일하게 행하신다고 하는 것, 그것이 여기서 말하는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시대 때 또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아 누렸으면 오늘날 우리도 그리고 내일도 그와 같이 동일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행해진다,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속성이 있습니다. 그것은 순수함입니다. 순수함. 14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말씀이 심히 순수함으로. 그냥 순수한 것도 아니고요, 심히 순수합니다. 순수하다고 하는 것은 불순물이 없다는 겁니다. 불순물이 없습니다. 시편 12편 6절에 이것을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흙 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용광로 속에서 온갖 불순물들이 다 빠지고 정금이 만들어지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심히 순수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순수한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도 순수하게 만들고 계십니다. 그래서 욥기 23장 10절에 욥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이 자신의 이유를 알 수 없는 까닭 모를 그런 고난 속에서도 그가 믿음으로 고백한 것이 이겁니다. 내가 가는 길 주님이 아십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광야의 학교 그리고 고난의 시간들을 보내고 있지만 이것을 단련시키신 이후에는 주님께서 나를 순금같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주의 말씀이 순결하니까, 주님의 말씀이 순수하니까 하나님의 자녀, 그 말씀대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도 하나님이 순수하게 만들어 가십니다.
시인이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19편 8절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하나님의 말씀은 순수하고 순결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적인 눈을 밝게 열어줍니다. 말씀이 순수하기에 우리가 그 말씀을 붙잡고 있으면 우리의 영안이 열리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것을 모르기에 크리스마스 이브라 그래서 이런저런 것들을 지금 즐기고 있겠지만, 영안이 열린 우리들은 이렇게 성탄절 전날 밤 잊지 않고 이 금요 기도회에 함께하는 줄로 믿습니다. 의로우신 주님과 의로운 율법에 대하여 시인이 어떠한 자세를 가지고 대하는지 오늘 본문이 또한 몇 가지를 말합니다. 주님의 말씀은 의롭고 성실하고 진리이고 순수한데 그 말씀을 대하는 이 시인이 어떠한 자세를 가졌느냐. 첫 번째, 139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내 대적들이 주의 말씀을 잊어버렸으므로 내 열정이 나를 삼켰나이다. 대적들이 말씀을 잊어버리는 이 사회, 이 시대, 이 상황 속에서 이 시인은 오히려 열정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에 대하여 뜨거운 열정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 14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말씀이 심히 순수함으로 주의 종이 이를 사랑하나이다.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주님의 말씀 이를 사랑하나이다. 사랑합니다. 말씀을 사랑합니다. 이 시인은 뜨겁게 주님의 말씀을 사랑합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 그 모습이 있습니다. 143절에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즐거워합니다. 환난이 있고 우환이 있어도 시인이 즐거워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인이 왜 즐거워하겠습니까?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어려운 일을 맞닥뜨릴 때 주님 안에서 즐겁습니까? 근데 시인은 즐겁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주의 말씀은 의롭기 때문에, 또 성실하기 때문에, 진리의 말씀이시고 순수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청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은혜와 복을 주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욥이 그와 같이 까닭없는 고난 속에 있었지만 하나님이 결국 기도하던 욥을 찾아오셔서 그의 어려움, 그의 질문들을 해소해 주시고 전화위복의 은혜를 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은혜 받은 자, 복 있는 자로 삼아 주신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주님의 말씀도 의롭습니다. 우리가 그 의로우신 주님 앞에, 성실하신 주님 앞에, 진리이시고 순수한 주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이 밤에 기도한다 그러면 무엇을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어떠한 기도 제목이든 우리가 이 말씀을 더 굳세게 붙잡고 더 큰 믿음 갖고 그 진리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나아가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더 크고 놀랍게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밤에 그렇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